안녕하세요, 찝자맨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지금 아침 일찍 견적을 보러 왔는데 어제 전화를 오셔가지고 옥상인데 옥상에 폐기물이 많다 하셔서 어, 보러 왔습니다. 일반인 개인이 주신 견적이고요. 올라와 보니 양은 많지가 않은데 내리는 게 좀 힘드네요. 일단은 첫 번째로 폐기물 양을 봐야겠죠? 멀리 찍어야겠네. 여기에 뭐 이런 것들 자잘한 거에 일단 견적 보러 오면 첫 번째가 폐기물의 양이고, 뭐 얼마 안 되죠? 조그마한 다락방 쌓인 뭐 장난감 뭐 이런 것들인데, 폐기물의 양을 먼저 보시고, 폐기물 이제 배출, 여기가 삼 층이거든요. 근데 내려가는 길에 각도 보십시오. 아, 그래서 여기 오더 주신 분이 사다리차를 불러준다는데 사다리차 비용까지 떠서 말하라고 하는데 전선이, 전선들이 조금 애매합니다. 이런 처마만 없으면 그냥 던져버려도 되는데 일 톤 차로 그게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굳이 사다리차 비용 대지 말고 여기로 던져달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보니까 끌고 나와서 좀 시끄럽더라도 여기로 막 던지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내려보십시오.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머리도 위험하고 여기 찍히면 그냥 머리 빵꾸 나는 거. 여기다가만 던지면 여기서 바로 차 이 정도에만 되면 되니까 굳이 정말 가파르게 만들어 놨습니다.
이렇게 하면 될 건데 일단 주차 자리 확보부터 해야겠죠. 높이는 저 부분에서 던지면 될 것 같은데 예전 같았으면 바로 삼 층에서 떨어질 텐데 어... 사다리차가 올라가긴 올라갈 것 같네요. 결정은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최대한 오더 주신 분 쓸데없이 돈 안 나가게 해드릴 방법을 만드는 게 우선이겠죠. 이렇게 일요일 아침 견적 으로 말씀 전화 드려야겠습니다. 금액은 아, 괜찮은 금액으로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. 자, 이제 며칠 안 남은 이천이십 년 새해 마무리 자, 아니 뭐야 지난해 마무리 잘 하시고 코로나들 조심하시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